안녕하세요. 저희 표고나라 밤농장 원목 표고버섯 재배장입니다. 저희는 2019년 11월 말부터 표고목을 받아가지고 2020년 3월 말부터 원목에 종균을 접종하여 올해 11월부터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 표고버섯입니다. 지금 한창 버섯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올해 첫 수확이다느니 아직은 많은 버섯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. 지금 버섯이 나오려고 나무에서 눈 틔우고 있습니다. 이런 건 참 예쁘지요? 원목 표고버섯은 배지 표고버섯보다 향이 많고 향이 좋고 쫀깃쫀깃하고 맛있습니다. 어제 새벽에 비가 와가지고 버섯이 수분이 많이 나와서 버섯 색깔이 검은 색깔도 있고 이렇게 이쁘게 뽀송뽀송 이쁘게 돋아나오는 버섯도 있습니다.